안녕하세요. 원더우먼 변호사 미셸 최 변호사입니다. 일반 승용차 사고와 달리 상업용 트럭 사고는 한 번의 충돌만으로 정말 심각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트럭의 크기와 무게가 있기 때문에 심각한 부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제가 맡았던 한 의뢰인도 프리웨이에서 상업용 트럭과 사고가 났는데요. 차량은 완전히 폐차가 될 정도로 크게 부서졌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피도 나지 않고 뼈도 부러지지 않았지만 정밀 검사를 해보니 척추에 심각한 손상이 있었고 결국 목 척추 수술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트럭 사고는 충격이 워낙 커서 처음에는 별 증상이 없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심각한 부상이 드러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고 직후에는 무조건 정확한 검사와 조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다음 단계를 꼭 기억하세요. 첫 번째, 911에 즉시 신고하기. 경미해 보여도 반드시 경찰 리포트를 남기세요. 두 번째, 현장 사진과 영상 기록하기. 차량 위치, 손상 상태, 도로 상황을 기록해 두세요. 세 번째, 운전자와 운송회사 정보를 확보하세요. 트럭 운전자 이름, 면허증, 차량 번호, 회사 및 보험 정보를 꼭 받으세요. 네 번째, 목격자의 연락처를 확보하세요. 사고 경위를 입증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전문 변호사에게 반드시 상담을 받으세요. 트럭 사고는 개인 운전자만이 아니라 회사와 보험사까지 얽혀 있어 혼자 해결하기 어렵습니다. 이 사건도 결국 트럭 운송회사와 보험사가 얽혀 있었고 철저한 법정 대응을 통해 치료비와 손해배상을 받아낼 수 있었습니다. 트럭 사고 피해자는 단순한 치료비뿐만 아니라 장기 치료비, 임금 손실, 후유장애, 그리고 정신적 고통에 대해서도 정당한 보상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특히 대형 운송회사와 보험사가 얽힌 사건은 개인이 스스로 싸우기엔 너무 복잡하고 벽이 높습니다. 이런 경우엔 경험 있는 변호사가 개입하는 것이 결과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저희 사무실은 트럭 사고 피해자분들을 위해 사고 조사부터 보험사 협상, 소송까지 전 과정을 책임지고 진행합니다. 상담은 무료이며 승소 또는 합의 전까지 변호사 비용은 없습니다. 상업용 트럭 사고는 정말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는 큰 사고입니다. 절대 혼자 싸우지 마세요. 저는 원더우먼 변호사 미셸 최 변호사입니다. 여러분의 권리 제가 끝까지 지켜드리겠습니다.